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요즘은 멋지게 나이 드시는 여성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노년이 멋진 여성분들이 더 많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멋진 노년을 보내고 계신 여성 한 분을 소개해드릴게요. 1915년생으로 쿠바 출신의 여성화가 카르멘 헤레라라는 분인데요. 그녀는 젊어서부터 화가를 꿈꿨지만 제대로 꿈을 펼칠 기회가 없었어요. 그러나 꿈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했고요. 비로소 85세의 나이에 화가의 길을 걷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89세가 되던 2004년에 처음으로 그림을 팔 수 있었다고 해요. 대단하죠? 지금 그녀는 100세가 넘는 나이에 화가로 황금기를 누리고 있어요. 101세 때인 2016년 화가들의 꿈인 휘트니 미술관에서 전시회를 진행했고요. 2018년에는 세계적인 거장 잭슨 폴록과 함께 뉴욕 메트로폴리탄 뮤지엄에서 회고전을 열었다고 해요. 두드리면 열린다는 말이 실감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 멋있고 근사하게 사는 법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해볼게요. 나이 들수록 더 근사하게 사는 방법. 첫 번째, 집안을 비우자. 헤어 디자이너 그레이스리는 70세가 되자 사철 입을 수 있는 옷가지가 담긴 가방 2개만 남기고 나머지 살림은 모두 치웠다고 해요. 평생을 아껴온 앤틱 가구부터 수십 년 손때 묵은 살림살이까지 모두 없앤 건데요. 노년을 가볍고 자유롭게 살고 싶었다고 해요. 또 자신이 죽고 나면 남겨진 물건들은 모두 자식들에게 짐이 될 거라는 생각에 그런 건데요. 마인드가 자유롭고 멋지지 않나요? 이렇게 간소하게 정리를 해두면 내킬 때 언제든지 훌쩍 떠날 수 있어서 좋겠다 싶어요. 아무래도 젊어서는 애들 키우고 살림하고 하다 보면 이러기 쉽지 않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평생을 살아오면서 수없이 많은 물건들을 사들이고 또 그 물건들을 쌓아두기 위해 집에 얽매이는 삶을 살아온 건데요. 노후에도 그렇게 살아야 할까요? 노후에는 무언가를 쌓는 삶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깔끔하게 비우고 자유를 만끽하는 삶이 더 근사할 거란 생각이 드네요. 두 번째, 나만의 메인 요리를 남기자. 저는 어려서 어머니가 조기 매운탕을 자주 해주셨는데요. 형편이 어려워 굴비는 먹기 힘들고 싼 조기를 시장에서 사오셔서 물을 넣고 끓인 조기 매운탕이 상에 자주 올라왔어요. 그때는 별 생각 없이 먹었지만 하늘에 계신 어머니 생각을 하거나 탕 종류의 음식을 먹다 보면 그 맛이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식당에서 조기 매운탕을 시켜서 먹곤 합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저처럼 엄마가 해주신 그 요리가 그리워지나 봐요. 그러니 아직 내가 건강할 때 내 자녀들이 가장 잘 먹고 좋아하는 나만의 요리 레시피를 남겨보세요. 자신만의 살림 노하우 같은 것도 같이 남기면 더욱 좋겠죠. 글로 적어서 남겨도 되고 사진이나 핸드폰 영상으로 찍어서 남기면 더 좋겠죠. 요리에 자신 있으신 분들은 여러 가지 요리를 묶어서 책같이 만들어도 좋고요. 유튜브 같은 곳에 올려두면 더욱 도움이 될 거예요. 이렇게 엄마의 요리 비법을 남겨둔다면 자녀들에게는 그 무엇보다 더 엄마를 기억하게 만드는 소중한 유산이 될 거예요. 세 번째, 색조 화장을 줄이자. 나이가 들수록 가리고 싶은 부분이 늘어나다 보니 갈수록 화장이 짙어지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데 나이 들어서 너무 짙은 화장은 대부분 아름답지는 않아요. 나이 들어서의 아름다움은 이렇게 바르고 덧칠한다고 해서 생기는 건 아닐 거예요. 60대가 지나서도 색조 화장을 과도하게 하는 여성분들을 보면 마치 자신의 본 모습을 숨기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 같은 느낌마저 드는데요. 한 메이크업 전문가는 평상시 기초 화장을 철저히 하고 피부에 잡티가 생겼다면 파운데이션만 살짝 바르고 눈매가 또렷하지 않다면 아이라인만, 혈색이 없다면 립스틱만 조금 바르면 충분하다고 해요. 그러니 얼굴에 너무 많은 색을 담으려 하지 마세요. 나이 듦을 받아들이고 그 나이에 어울리는 단정하고 여유로운 모습, 그리고 환한 미소가 오히려 자연스럽고 더 아름답다는 거죠. 네 번째, 텃밭을 가꾸자. 요즘 텃밭 가꾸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죠. 집에 텃밭이 있으면 편할 텐데요. 그게 여의치 않은 경우 베란다나 옥상에서 조그맣게 텃밭을 가꾸는 분들도 있어요. 밖에서 사 먹는 상추나 쌈채소보다 자기가 직접 키워서 먹으면 얼마나 안심이 되고 맛있겠어요. 텃밭을 가꾸면 자연스럽게 운동도 되고 또 지루한 시간을 즐겁게 보낼 수 있어서 일석이조인데요. 쌈채소 외에도 야생화나 허브 식물을 직접 키우는 분들도 있어요. 이러면 일부러 아로마 테라피를 할 필요도 없죠. 허브나 야생화가 피어나는 것을 보고 냄새 맡고 하면 그게 아로마 테라피가 아니고 뭐겠어요. 계절이 바뀜에 따라 꽃이 피고 열매 맺는 것을 보면 자연의 신비로움을 느끼게 되고 또 그 열매를 걷어 식탁에 올리면 거기서도 뿌듯하니 보람을 느끼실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텃밭을 가꾸는 생산적이고 창조적인 일로 시간을 보내면 노년 삶이 더 근사해질 거예요. 다섯 번째, 책을 읽자. 100세 시대의 노년의 삶을 가장 위협하는 질병이 치매인데요. 노트르담에 있는 수백 명의 수녀님들을 대상으로 15년간 치매에 관한 연구를 했어요. 수녀님들은 식사 환경, 의료 생활 방식 등 거의 대부분의 조건이 비슷하다 보니 연구 가치가 있는데요. 그만큼 더 연구 결과를 신뢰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뇌가 심하게 쪼그라들고 치매가 많이 진행되더라도 실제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지 않는 수녀님들이 꽤 있었다고 해요. 치매가 심하게 진행된 경우와 비교하면 한 가지 차이가 있었다고 해요. 평상시 책을 읽는 습관이 있었던 경우가 치매 증상이 덜하더라는 거죠. 그만큼 책을 읽는 것이 뇌 건강에 중요하다는 건데요. 그러니 나이 들어서도 손에서 책을 놓지 않는 습관을 들이세요. 책 읽는 습관이 여러분의 뇌를 100세까지 튼튼하게 지켜줄 거예요. 나이 드시니 아침잠도 없어지잖아요. 일찍 눈 떠지면 뭐 하겠어요? 이때 책 읽으세요. 노년에도 꾸준히 책 읽는 모습은 자녀나 손주 보기에도 근사하게 느껴질 거예요. 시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오디오북이나 팟캐스트를 들으셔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 눈 감기 전에 꼭 파산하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은 정말 중요하죠. 하지만 돈은 살아서 필요한 거지 죽고 나면 아무런 소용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생을 다하기 전 꼭 파산하라고 권해드려요. 노후에 아직 금전적인 여유가 남아있다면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못했던 일에 투자하세요. 세계 일주도 좋고요. 온 가족이 크루즈 여행을 떠나는 것도 좋겠죠. 아니면 자신의 살아온 날이나 생각을 담은 책을 출간해도 의미가 있을 거예요. 여건상 이런 것들이 힘들다면 남은 재산을 기부하는 것도 생각해보세요. 외국에서는 노후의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는 기부 문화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최근 들어 자식에게는 최소한의 재산만을 남기고 대부분을 사회에 기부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어요. 생을 마감할 때 꼭 하고 싶었던 의미 있는 곳에 돈을 쓰거나 이렇게 기부하는 것은 어떨까요? 참 근사한 파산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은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더 멋있고 근사하게 사는 방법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집안을 비우자. 두 번째, 나만의 메인 요리를 남기자. 세 번째, 색조 화장을 줄이자. 네 번째, 텃밭을 가꾸자. 다섯 번째, 책을 읽자. 여섯 번째, 눈 감기 전에 꼭 파산하자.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머리가 하얗게 되는 것은 멀리 있어도 나이든 사람인 것을 알아보게 하기 위한 조물주의 배려랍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근사한 인생 후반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처럼 근사한 노년을 맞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정말로 근사한 노년을 맞게 될 것입니다. 안 남기면 추잡해짐.